어떻게 해결합니까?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미 그 문제를 다 해결하도록 되어 있는 끝을 낸 다 이루신 말씀, 복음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고 싸우면 돼요. 간단하죠? 문제는요, 그 믿음이 말씀을 듣는 중에 생겨지면 해결됩니다. 여러분들이 혹시 중대한 유혹이 다가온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언약 붙잡고 약간만 싸우면 거짓말처럼 응답의 문이 열립니다. 여러분들이 더 이상 죄의 종의 모습으로 살 필요가 없거든요. 제발 속지 말고 시간 보내지 마세요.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. 언젠가는 해결될 것이다. 아닙니다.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이 왜 지금 그 응답을 받아야 되느냐 하면, 여러분을 하나님이 왜 불렀나요? 그런 문제 해결하라고, 그런 문제로 온통 세계가 위기를 만난 이 시대를 살리라고 우리를 전도자로 불렀기 때문에 이론 설명하는 설명자가 아니고 증인으로 가리라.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문제는 그래서 소중한 문제입니다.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완성된 언약의 복음 붙잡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